톡방에 상태 올렸는데 고대 2층 버거워서요. 알 수 있을까요? 버프 안 쓴 것 같은데? 이게 고대 2층이 어떻게 버거워? 아니 이거 고대 2층이 고대 3층이 아니고 고대 2층이 버겁다고요? 아니 어떻게 투력이 38만인데 고대 2층이 버거울 수가 있어? 어떻게 저 스펙으로 고대 2층이 안 돼요? 지금 내 스펙으로도 고대 2층이 좀 간당간당하게 돌아갈까 말까 하는데 고대 2층이 안 될 수가 없어. 지금 방어 차이 봐봐. 너무 아프다고? 아니 형, 그 문제가 있는데? 말이 안 돼. 38만 투력인데 고대 2층이 안 되는 건 말이 안 돼. 아무리 캐릭을 개떡같이 키웠어도 38만으로 고대 2층이 안 될 수가 없어. 방어가 2200인데 3층이 안 된다고 하면은 얘기가 되는데 2층이 안 된다는 건 말이 안 돼. 3층이 아니고 2층이래. 그 계정 한번 보내봐 주세요. 여기로. 이게 안 돌아간다고? 왜 안 돌아가는 거야 이거? 잠깐만. 아니 저기 형님, 이거 아껴서 뭐 하려고? 버프 주문서 아껴서 뭐 하려고 다 꺼놓고 있는 거야? 이거 수동으로 먹어 설마? 아니 이게 왜 안 돌아간다는 거야? 피가 많이 달아요. 피가 어디 많이 달아요? 나만 안 보여? 피가 어디 달죠? 대체 피가 어디가 단다는 말씀이시죠? 지금 물약이 쿨이 남아 도는데? 대체 뭐가 힘들다는 거야? 어? 물약을 안 먹고도 돌아갈 수 있는 사냥터를 원하는 거야? 아하, 물약을 안 먹고 사냥을 하고 싶다. 그러면 좀 무리가 있지. 골드가 없나? 아니 1500만이면은 와, 충전석 80개 실화냐. 와, 이야, 이거 뭐야 이거. 와, 저기 본주님 이거 좀 손 좀 봐드려도 되나요? 이거 혹시 좀 손 좀 봐드려도 괜찮나요? 아 근데 쉘터 이게 골드가 없네. 와 씨. 와, 룬결정제도 10,000개가 넘게 있다. 골드가 일단 1500만원이 있으니까 일단 생각을 좀 해보자고. 지금 쉘텀을 어디다 쓰고 있는 거야? 여긴 아니고. 오케이, 쉘텀은 다이아 4400개. 와 근데 이거 골드가 미쳤네. 막 녹네 그냥. 골드가 녹는구나 이거. 와, 이거밖에 못 만들어? 쉘텀을? 355, 150개, 90개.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야. 이거 할 때가 아니야. 쉘텀도 아 근데 무기가 지금 이거 20강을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이것도 쉘텀도 갈아야 되지 않나? 이거 갈아서 이거부터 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? 파데오도 다 갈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갈아 이거. 이게 골드만 많으면은 그냥 저걸로 해버리면 되는데 골드가 너무 부족하다. 아니 명중 문제가 아니고 이걸 왜 15강 띄우냐면은 저 추가 데미지랑 방어 그것 때문에. 이거 4000 다이아 안에 올 15강 될 것 같긴 한데 S급은 내가 말했지만 이거 조각 때문에 강화석이 잘 안 나와요. 강화석이. 이것도 근데 비싸잖아. 너무 비싸. 이거 골드가 너무 부족한데? 미전지금 패스하고 1차 이런 거는 다 만들어도 돼. 여기서 템 은근히 잘 나와. 어차피 이거 쓸 데가 없어 모래시계. 와, 분해 설정 설명 안 되어 있는 거야 이거? 이거 혹시 완전 무과금으로 하시나요? 완전 무과금이시구나. 이거를 어떻게 올려야 될까? 잠깐만, 재련도 한번 좀 봐볼까? 물방, 물리흡수, 명중, 치화, 경험치, 물방.
그래도 얼추 좀 맞추긴 했네요. 얼추 잘 되어 있네. 축복재련석은 근데 다 어디다 쓴 거지? 축제가 지금 박혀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? 이거 어디다 썼어요, 축복재련석? 이거 30개 받은 거 어디다 쓴 거야? 아, 창고에 있어 또? 아, 명중의 치확 이런 거는 축제 돌릴만 한데? 창고 좀 한번 구경을 좀 가보겠습니다. 2차 템들은 돌릴만 하잖아. 아니, 아무리 무과금이라도 언제까지 축복재련석 보기만 할 거야? 116개. 와, 근데 무과금이 축복재련석이 116개가 뭐야? 와, 미쳤는데? 경험치 물약 58개. 아니, 이게 축복재련석 116개가 무과금이 돼요, 이게? 처음부터 받았으면? 캐릭이 다시 태어날 수 있겠는데 이거? 아, 근데 이거 축복재련석 쓰기에 뭔가 좀 미안한데? 이거는 축복재련석을 좀 써도 되지 않나? 방어구나 뭐 이런 건 안 쓴다고 해도 이거 이 투옵이 내가 만약에 노옵이라고 하면은 이거 안 돌리겠는데 돌릴만 한데? 멜레이 이거 찍었고. 뭐야 이거? 아니 <laughs> 뭐야 이거? 형, 이거 평타야 평타. 여기 기본 공격시 써있잖아. 아, 근데 제크람 아니다, 제크람 마스터 찍자. 스킬 포인트 13, 11개. 데몬 4개만 가자고? EP 마스터? 나머지 EP를 난 어벤징 크래쉬도 줬는데 이것도 줄까? 킹어피 미스 살짝 보인다. 지금 명중이 2274. 지금 마법 흡수가 670, 474. 일단 무기 재련 좀 돌려보겠습니다. 본주님 선택하세요. 이거 돌릴까 말까? 이거 돌려요 말아요? 어차피 무기를 내가 봤을 때 안 바꿀 것 같긴 한데 해주셔도 돼요. 본주인 척 하지 마라. <laughs> 본주는 그 오중석형이야. 치확이 64%. 근데 이게 명중 붙은 걸 쓰긴 해야 될 건데. 제가 본주예요. 뻥치지 마. <laughs> 아까 오중석형인데요? 방송 좋아요 누르려고 이 폰으로 바꿨어요. 아, 그래요? 맞지? 맞죠? 맞겠지. 돌려보자. 이거 명중 재련 박으면은 미스 안 날 수도 있어. 굳이. 아니면 악셀을 돌려? 이게 100까지 붙나? 112. 악셀을 돌려도 되긴 해. 2500까지 나와야 된다. 이 캐릭이 2400 넘는데 킹오피가 잠깐 미스나. 무기 돌리자. 무기는 돌리는 게 맞다. 갈게요. 제발. 그리고 나 여기 치확도 솔직히 잘 마음에 안 들어. 제발. 와, 뭐야 이거 씨.
와, 뭐야. 그냥 한 번 눌렀는데 그냥 바로 수치만 올라가 버렸는데? 사기 아니야 이거? 아, 2300밖에 안 되는구나 명중이. 아니 근데 기존보다 어쨌든 이 정도면은 그냥 냅두는 게 맞아. 축제를 아끼는 게 맞아. 이거 일단 냅두는 게 맞아요. 축제 아끼고 방무가 빵이네 빵. 난 이거를 지금 여기다가 돌릴 수 있는 스펙을 만들고 싶은데 여기서 뭘 더 올려야 될까? 지금 근데 물리 쪽도 아픈 것 같은데 피가 딸린다. 파이곤이 안 붙었는데도 지금 피가 말리네. 웹도 없었는데 방금 심지어. 아 근데 방어구는 솔직히 이거 맞추기가 너무 힘든데. 방어에다가 흡수까지 챙기려고 그러면은 좀 힘들긴 한데 이거. 와, 재련 왜 이러냐? 아니 재련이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이거? 이것도 좀 불편하네요. 탁. 와, 아니 미쳤는데? 오늘 왜 이래? 이거 무슨 일이야? 그냥 눌렀다 하면 다 떠버리는데? 이거 어때? 이거 괜찮지 않아? 750원. 이거 어떤 거 같아? 난 괜찮아 보이는데 이게 가격을 내가 잘 모르니까 500원이면 살만했다. 이거 투구랑 장갑 빼고 전부 다 SS야. 산다. 사. 차라리 이걸 맞춰서 고대감옥 3층을 돌린 다음에 여기서 템을 먹어서 팔아서 다이아를 버는 게 더 빨라. 맞죠? 여기를 안정적으로 돌리면서 충전석도 80개 있어. 80개를 돌려서 여기서 템을 먹어서 갖다 팔아서 버는 다이아가 더 많을 것 같아. 맞잖아. 이제 축지를 더 이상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은데? 이제 곧 40만이야. 언능사자. 아니 저기 무차별 폭격기 저 형은 계속 그냥 남 계정 다 사자고 하네. 형 폭격기 형, 형 계정 보내봐. 형 계정 보내봐 나한테. 내가 형 거 들어가서 다 사줄게. 이거 1100원은 좀 비싸지 않아 근데? 아 근데 1100원이라 가격이 좀 비싸서 다이아를 다 써도 된다고 하시는데 싼 거라고? 괜찮아. 여기만 돌아가면 돼. 자, 이제 중요하다. 딱! 아, 딱! 딱! <laughs> 딱! 씨발. 아! <laughs> 그나마 두 개짜리야 좀 부담이 없긴 한데 이번에 딱! 물방에 물리회피의 기력. 이건 돌려야 되지 않나 근데? 이거 쓰라고? 쓰는 거 맞아? 지금 내가 들어서 38만 트럭인가 그랬는데 아니 이 캐릭 무과금 캐릭 축복제련석 지금까지 모으셨대요. 한 번도 안 쓰고. 아 근데 이 정도면은 돌아갈 거 돌리고 자도 될 것 같은데? 다른 몹들이 지금 미스가 안 나는데? 어? 아 킹오피가 미스 나네. 킹오피가 미스가 나는구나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아 제발 진짜 3개짜리다. 아 씨. 아 잠깐만. 조졌는데? 저거 어떡하냐? 아 뭐야, 악세 존나 싸네. 200원밖에 안 해? 악세가 왜 이렇게 싼 거야? 아니 이거 돌릴 필요 없었잖아 이러면. 나 저거 왜 돌리고 있던 거야?
이왕 살 거면 이거 사는 게 맞아. 치확. 이왕 살 거면은 치확을 사는 게 맞아. 왜냐면 내일 이거 상향되거든? 지금 가격 차이가 좀 나요. 800원 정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치확 사는 게 맞아. 어떻게 생각해? 내일 이거 법 상향되잖아. 악세 수치. 맞지? 내일 이거 상향되면 치확이 몇 포가 될지 몰라. 아, 근데 악세에서 치피 챙기긴 좀 그래. 계속 말하잖아. 악세에서 치피를 안 챙기는 이유. 특화에서 차이가 별로 안 나요. 1.5배도 안 됐는데 무게에서는 차이가 졸라 많이 나. 차라리 챙길 거면 무게에서 치피를 챙기는 게 맞지. 치확 두 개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그냥 여기만 돌리면 돼. 이 캐릭은 지금 당장 딴 데 갈 필요가 없어. 여기서 빗방만 안 뜨면 돼. 근데 악세 두 개만 갈아 껴도 여기서 빗방이 안 떠. 그래서 결론은 뭐다? 치확 두 개 사는 게 맞다. 이거랑, 아, 못 사는구나. 아, 괜찮아. 오케이. 깔끔하게 다 털었다. 이거 두 개 끼면 미스 안 떠. 보여줄게요. 목걸이. 아씨. 아, 진짜 게임 산으로 가네. 씨. 이거 더 이상 축제 쓰는 거 좀 오바겠죠? 더 이상은 좀 오바겠지? 아니, 명중 하나 보고 돌리는데 뭐가 이렇게 마명만 나오냐? 쓰는 게 맞다고? 아, <laughs> 진짜 왜 이래 나한테. 그만 나와. 그만 나와. 아, 그만 나와. 아니야, 다 쓰면 안 돼. 3차 템도 축제해야 되기 때문에 다 쓰면 안 돼. 와, 어이가 없네 진짜. 와, 씨, 이거 맞냐 진짜. 아니 영찬님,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 맞아? 어? 그냥 일반 재련석 한 번 돌리니까 바로 명중 나오는 거 맞아 이거? 와, 아, 그냥 하지 말자 이거. 와, 진짜 미쳤다. 축제 빼니까 바로, 와, 아니 씨, 축제 빼니까 그냥 바로 떠버리네. 제가 축제 자신이 없네요. 괜히 이거 나머지 다 썼다가 명중 못 띄우고 조져 먹으면은 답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, 3차 템을 어차피 이제 곧 60을 찍고 나서 3차 템도 이제 축제를 쓰려고 하면은 아껴두긴 해야 돼. 3차 템 5개씩 들어간단 말이야. 근데 이 상태 이상이 상당히 거슬리네. 그냥 일반 재련석으로 좀 돌릴까? 어차피 일반 재련석은 크게 부담 없으니까. 일단 치피 스톱. 경험치보단 치확. 이것도 치피네. 이것도 치피고. 아니 근데 일반 재련석 쓰니까 명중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진짜 어이가 없다. 한 번만 노려볼까? 와, 이거 진짜 문제 있다. 놀리는 것 같아. 축제만 넣었다 하면 마법 명중이야. 와, 와, 씨. 진짜 게임 이렇게 만들지 마라 진짜. 어? 어차피 이렇게 돌려주신 거 전 못 돌리고 또 모으기만 할 거예요. 오케이, 그냥 끝을 봐보자.
씨! 와, 씨. 몇 개를 빨은 거야 이거. 나 몇 개 스타트했냐 이거. 와, 씨. 경험치 많이 먹겠다 이거. 경험치 많이 먹겠네요. 레벨이 쑥쑥 올라가겠다 이거. 61%? 안돼, 이거 돌리기 좀 아까워. 이거 치약으로 바꾸긴 좀 아까워. 그냥 쓰는 게 맞아. 일단 쓰세요 이거. 이 정도면은 일단 쓰고. 아, 근데 마지막에 재련이 좀 조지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서 사냥 돌리면서 지금 충전석 80개 있는 거 있죠? 이거 다 써가지고 그냥 여기 돌려도 괜찮아. 돌려가지고 여기서 2차템 전부 다 나오거든요? 이런 거 먹어서 이제 팔고 그런 식으로 다이아 수급. 일단 축복이 좀 아쉽긴 한데 여기서 요 캐릭 마무리를 할게요. 그리고 0차템에 절대 축복 건들지 마시고 0차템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. 그리고 강화를 여기 1차템 15강을 먼저 다 띄우세요. 1차템 15강, 올 15강 이거부터 싹 다. 이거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거 다 15강 띄우면 이것도 세트 효과 받거든요. 추가 데미지 40 저것도 무시 못해가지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강화. 그렇게 해서 요 캐릭 여기서 로그아웃 해놓겠습니다.